글로벌 세계 스토리
지구촌 선거 스토리! 별별 선거 이야기를 만납니다.
별별 선거 랭킹.
오늘의 주제는
아니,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예! 여기 있는데요. 바로바로 별난 투표법 되겠습니다. 오 위부터 바로 알아보시죠.
오 위 북유럽의 발트 삼 국 중 하나인 에스토니아입니다.
와우, 에스토니아. 네. 스, 아, 이, 후를 만든 나라죠.
어, 다 들리는데요?
아, 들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그 유명한 그 인터넷 전화? 와, 몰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전 지금까지도 그게 이제 다른 쪽에서 <laughs> 만든 줄 알았는데 빌 게이츠나.
예.
이야, 죄송합니다.
<laughs>
어머! 그래서 이 투표 부분이 나왔나 봐요.
뭔데요? 이게 뭔데? 어떤 법입니까, 이게?
바로 인터넷 투표입니다.
어? 인터넷 투표! 빠밤!
와, 에스토니아는요, 이천오 년 전국 단위 공직선거에서 세계 최초로 인터넷 투표제를 도입했는데요.
아,
당시에 인터넷 선거와 오프라인 선거를 병행해서 국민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와. 그러면 인터넷 선거를 선택하면 그냥 어디에서나 뭐 투표를 할 수 있었겠네요?
어, 그렇죠.
어, 이게 사실은 진짜 편하게 편하잖아요.
와, 에스토니아는 전자신분증을 부여하는 나라여서 국내는 물론이고요, 해외 어디에서도 이 전자신분증만 있다 하면 투표가 가능한 거예요.
어.
어, 나 또 소름 돋는다.
어, 야, 소름 돋았어, 지금. 나도 돋았어, 지금.
어, 외국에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진짜.
와.
에스토니아 인터넷 투표를 하는 디지털 국가로 저희들이 기억하겠습니다. 멋집니다. 자, 이어서 사 위 갑니다. 별별 선거 랭킹쇼의 단골 국가 네덜란드.
어, 엄청 큰 투표지 생각나고요.
그렇지, 그렇지. 이만했지.
그렇죠. 예, 거기에다 드라이브스루 투표소가 나왔었는데 여긴 진짜 이색 선거 맛집 국가입니다.
운전하면서 가면서요. 네덜란드에서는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이 투표를 대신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약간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한마디로 대리 투표가 가능합니다.
와,
네덜란드에서는 이 한 사람의 친척이나 친구에게 위임을 받아가지고 최대 세 표까지 대신 투표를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이게 조금 이상한 게 말입니다.
예?
그럼 내가 만약에 이제 박준형 씨한테 부탁을 해요.
어.
뭐 친척이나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면은 몇 번 좀 뽑아줘.
어. 어. 그렇지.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제 듣고 그렇게 뽑을 수도 있겠지만 내 맘대로 뽑을 수도 있습니다.
아, 내가 원하는.
왜냐하면 투표권을 위임받은 사람은 후보자 선택권까지 모두 모두 넘겨받게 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어 알았어요 뽑아줄게 그런 다음에 내가 <laughs> 뽑고 싶은 사람 뽑아도 되는 거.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신기한데요. 야, 네덜란드 대단한데요.
근데 왜 굳이 이런 투표법을 시행하는 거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선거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 만든 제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보통 네덜란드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투표율을 자랑하긴 하는데요.
아,
아마 그래서이겠죠.
네.
예.
아,
전문가들은 투표율을 높일 수 있지만 정확하게 표심이 어디에 반영되는지 한마디로 투표의 정확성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위임을 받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뽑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 그렇죠.
예.
예.
근데 경미 씨는 만약에 위임 투표자가 있다 그러면 누구에게 투표권을 위임하실 건가요? 윤영빈 씨에게 합니까?
나 이거 진짜 곰곰이 생각해봤거든요.
예, 예.
우리 엄마.
어머니에게 투표권을?
남편 다른 사람 뽑을 것 같아.
아, 남편하고 나하고는 약간 <laughs> 성향이 다르다고.
<laughs> 어, 남편은 내 말 안 들을 것 같은 거 이제 자기 마음대로 뽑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엄마는, 우리 친정 엄마는 그래도 아, 우리 미아가 이렇게 <laughs> 했으니까 어, 제대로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아, 그렇지. 그렇습니다.
누구?
저는 제 소중한 투표권을 누구에게 맡길 수 없습니다.
<laughs>
제 손으로 투표를 해야지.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삼 위는요, 이란으로 가겠습니다.
아.
선거의 사 대 원칙. 지난 선거 때, 네. 대통령 선거 때 누구 뽑았습니까?
어? 어?
네? <laughs> 왜 무서워해? 우리나라에서는 누가 누구에게 투표를 했는지 비밀로 보장하는 원칙이 있어서 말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이게 비밀 투표잖아요, 사실 그게. 그래서 내가 누구를 뽑았는지 말을 안 해도 되고, 내가 뽑은 건 또 접어서 내가 누굴 뽑았는지 아무도 몰라요.
네. 음.
그렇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란은 다릅니다. 이른바 네? 공개 투표를 하기 때문인데요. 어, 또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네. <laughs> 이렇게 어, 재밌어요. 일단 공개된 장소에서 투표를 합니다. 칸막이는 있는데 천으로 막아놓지 않았습니다.
어, 그럼 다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
그뿐일까요?
어.
상의도 할 수 있어요.
상의를 합니까?
그러니까 서로 어떻게 너 어떡하지?
어떻게 할 거야?
너 어떡할 건데?
어, 누구 뽑을 거야?
아, 몰라 너는.
어, 야, 너 뽑는 사람 뽑을게.
<laughs> 이러지.
이게 상의가 되네. 지금 보니까 다 상의를 하고 있군요.
여기에서 회의를 하고 있는데 우리와 또 다른 점은 공개적으로 투표를 하는 만큼 투표용지를 찍는 선거 인증샷 있잖아요.
<laughs> 아하. 예. 어. 어, 이거, 이거 찍었다. 이거. 우리 원래 이거 하지 말라 그러잖아.
안 되잖아요.
우리 안 된다 그러잖아. 어, 우리 하지 말자 그랬잖아. 어.
허용됩니다.
아, 이게 누구 찍었다고 이거 찍고, 나에 찍었어요! 뭐 이것도 된다 이거죠.
네. 어, 재밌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참 우리나라가 그래도, 아, 우리는 좀 공정하다. 어?
어.
자, 이 위 갑니다. 이 위.
어느 나라인가요?
자, 오스트레일리아 가겠습니다. 호주! 호주에서는 투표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것이 발생합니다. 예.
이게 뭐죠?
벌금이 발생합니다.
돈을 내?
정당한 사유 없이 투표를 하지 않는다. 그럼 호주 달러로 이십 달러 정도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과태료를 내는 거예요.
아, 우와.
어? 만약에 아이 난 뽑을 사람이 있어서 안 해! 뭐 이렇게 벌금을 내지 않는다면, 예? 법원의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결과에 따라 잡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투표율은 압도적이겠어요.
어, 투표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예?
어, 어. 이게 나라마다 다 다르네요. 우리가 다 우리처럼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또 우리만의 오해였네요.
와.
네.
국가 입장에서는 투표율 높이고 벌금도 걷고 뭐 나쁘지 않은 제도일 수도 있고 이게 약간 또 의무니까 어, 꼭 해라 이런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어, 그 나라의 주인이 당신이니까 뽑아라.
어.
근데 이제 우리는 이런 게 있는 거잖아요. 난 뽑을 사람이 없어서 안 뽑을 거야. 뭐 이 표를 포기하는 것도 나의 권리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호주는 다른 거죠. 권리가 아니야.
어.
나라의 주인은 포기해서는 안 돼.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래도 구십 퍼센트가 하네요.
그 하여튼 뭐 우리는 사실 이건 없으니까요.
야.
그래도 자발적으로 우리도 투표율을 많이 높여야 되겠습니다.
일 위는요. 더더 무시무시한 의무 투표제를 가진 나라입니다.
여기보다 더 무시무시한 의무 투표제가 있나요?
네, 나라들이에요.
네. 나라들이요?
호주처럼 의무 투표제를 시행하는 나라는 이십여 곳이 넘는데 꽤 있네요.
아, 이게 많군요, 이런 나라가.
이 중에 천팔백구십삼 년 세계 최초로 전국적인 의무 투표제를 실시한 벨기에는 투표를 안 하면 명단을 모아서 검찰에 보내요. <laughs> 너무 무서워.
왜 검찰에 보내죠?
<laughs> 너무.
왜 검찰에 보내죠, 이거를?
십오 년 동안 네 번 투표를 안 하면 십 년 동안 투표권을 박탈, 공직 취임도 제한한다고 해요.
당신은 투표권을 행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난 어? 십오 년간 앞으로 십 년 동안 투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야,
또한 당신은 공무원에 아, 될 수가 없습니다. 공직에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그렇지.
왜? 당신은 투표권을 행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제법 무시무시해질 건데요. 베네수엘라. 예.
아, 베네수엘라 아주 미인들의 나라로 유명한 미스코리아 월드 미스진 다 베네수엘라야.
맞아. 옛날 사람.
어?
요즘 사람들 그런 거 몰라요. 아무튼 거기에서는 은행에서 대출이 안 돼요.
미인의 나라. 응.
그리고 해외여행 안 됩니다.
투표를 안 하면 해외여행을 갈 수 없군요.
해, 대출도 안 돼.
그리고 투표를 안 하면 돈을 빌려주질 않는군요. 야, 대단합니다.
어. 거기에다가 또 브라질은요, 의무 투표제를 하면서 투표 날에는 이걸 못 먹게 한다는데, 어, 이건 사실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저도 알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술이죠?
맞아요.
술?
어, 그러니까 투표일, 그렇죠.
왜냐면 술 먹고 투표 안 할까 봐 그런 거. 에이, 투표는 무슨 얼어 죽을 투표야, 한 잔해. 뭐 이렇게 할까 봐.
그냥 먹자. 어, 투표일 자정부터 종료 시간까지 금주령이 내려진다고 해요. 아니, 근데 자정부터 투표 시간 끝까지면은 안 먹는 시간 아니야, 다들?
신기합니다. 예.
<laughs>
하여튼 뭐 그 나라가 그렇다니까 뭐 우리나라가 그런 게 아니라요.
네. 그리고 이보다 더 무시무시한 국가가 있는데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요? 여태까지 충분히 무시무시했는데 술도 못 먹고 대출도 안 해주고, 어?
<laughs> 해외여행 못 가고 어, 검찰.
해외여행도 안 가고, 어? 벌금도 매기고 검찰에 가고, 이거는
싱가포르.
여기 원래 옛날에 껌 뱉으면 뭐 벌금 얼마라고 막 되게.
맞아. 쓰레기 버리고 하면 바로 여기서 이렇게 경찰이 와갖고 이렇게 딱 잡는 데잖아.
어, 그래서 옛날에 우리 아버님 생전에 나한테 싱가포르에 가서 껌을 씹으면 안 된다 얘기를 그렇게 하셔서, 아니 아버지나 나나 싱가포르에 한 번도 못 가봤는데 그걸 그렇게 중요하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laughs> 우리 아버지가
아버님이 신기했던 거야, 그런 게.
어? 뭐예요? 싱가포르는? 어.
싱가포르는 단 한 번만 투표를 하지 않아도 참정권 박탈. 아예, 아예, 아예.
아예 박탈?
그러니까 그 다음에부터 아예 투표에 참여할 수 없도록 참정권을 박탈해버린다고요. 그러면은 국민이 아닌 거잖아.
와.
어, 무섭다.
저 이거 아니야. 밥 안 먹어? 밥 치워! 내일부터 밥 없어!
예외가 있겠지 또.
야, 근데 대단합니다.
어, 정말 그 출산에 가까운 임산부 이런 분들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어, 그렇지. 자, 어쨌든 새삼 투표권 우리의 손으로 꼭 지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투표권의 소중함 알게 됐습니다.
응? 네, 지금까지 세계 이색 투표 제도 알아봤습니다.
선거 속 모든 이야기 앞으로도
별별 선거 랭킹 up and down!
up and down에서 함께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사 종 세트 잊지 마세요. 안녕.